오산시가 올해부터 전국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오산 바로알기 과정을 운영합니다. 오산 바로알기 과정은 오산시의 우수 행정 사례를 알리기 위한 현장 탐방형 교육으로 전국 지자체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 등이 대상입니다.
오산에 행정 우수 사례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생태하천 변화된 모습, 문화예술의 어, 그 발전된 모습을 공유하고 싶고 알리고 드리고 싶어서 이 교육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부터 삼 일간 열린 일기 과정은 전국에서 스물여섯 명이 참가한 가운데 오산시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시설 탐방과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십 년 복원 끝에 생태하천으로 되살아난 오산천을 비롯해 전국 최초의 악기도서관인 소리울도서관, 하수종말처리장 상부에 조성한 반려동물 테마파크 등이 오산시의 혁신행정 사례로 소개되며 호응을 얻었습니다.
미니어처 박물관이라든지 또 오산천 어, 그런 게 좀 굉장히 좀 인상 깊었고요. 특히 여기 지금 소리울 도서관은 놀라운 어, 좀 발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개발 쪽이기 때문에 우리 시의 관광에 좀 접목을 한번 시켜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산시는 오산 바로알기 과정을 분기별로 운영하는 한편 오산시와 다양한 협력 모델을 구축해온 인근 지역과 연계하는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